정영식의 손끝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비스 길게 받아줍니다. 다시 스매시 받아주는 안재현 수비 성공합니다. 자, 양 선수의 랠리 이어지는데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백핸드 전환. 자, 1대0 앞서는 정영식. 스매시 탑스핀을 걸어봤습니다.
투는 안 나고 있습니다.
안재현의 서비스 오늘 처음 이어집니다. 자, 다시 바나나 플릭 성공. 그렇습니다. 석점 앞서고 있는 정영식 리시브합니다. 3대1 앞서고 있는 정영식. 이번에 백핸드 길었. 자, 백핸드 넘겼어요. 날카롭게 다시 백핸드 전환. 자, 하이토스 서비스였어요. 자, 서비스 보고 점수를 쌓아오면서 리드를 가져가는 안재현이고요. 자, 바나나 플릭 안재현.
지금 초반에 안 풀리는 부분을 좀 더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탑스핀 주저.
좋았는데 지금 6점을 잃고 있습니다.
자, 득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탑스핀 정영식 반. 자, 서비스 포인트예요. 또 한 번 오른쪽 백핸드 넘깁니다. 길었어요.
또 가벼운 어떤 박자의 변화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한 번 길었어요.
네.
3대10 게임 포인트. 포인트 탑스핀 받아줍니다. 안재현 이렇게 이 선수가 서비스를 이어가는 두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자, 푸시 강력합니다. 고요. 자, 바나나 플릭 이어가는 정영식. 다시 심기일전하는 느낌으로 보냅니다. 길게 받아줘요. 안재현 다시 백핸드.
네.
코스 바꿨어요. 백핸드 걸려요. 행운의 포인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멀리 보냈습니다. 서비스 길게. 자, 오랜만에 정영식의 포인트가 있었고요. 4대1 석점차. 밀어줍니다. 탑스핀. 자, 바나나 플릭 주요합니다. 안재현. 길게 보냈습니다. 아, 포인트.
그래서 지금 좋은 위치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포인트 탑스핀 부드럽게. 이번에 반대편 7대2. 자, 플릭 날카로워요. 안재현.
만들어냅니다.
그렇네요. 찬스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길게 줬습니다.
떴습니다. 높이 뜨면서 강을 계속 공략합니다만. 자, 매치 포인트. 길었습니다. 자, 렛입니다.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정영식 선수.
예. 자, 걸렸어요. 거리는 5점 차. 길게 보냈어요. 안재현 선수 이렇게 1매치를 종료하는 장면을 함께 확인하시죠.
네, 지금 또 중간을 공략해서 안재현 선수 마무리했습니다.
예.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